안녕하세요, 정우입니다. 오늘은 스타벅스에서 칠월 이십일부터 구월 삼십일까지 한정 판매하는 트렌타 사이즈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진짜 딱 봤을 때 폭력적인 사이즈네요. 오늘 약간 강도당할 것 같은 느낌이다 하면 스타벅스 한번 방문해서 트렌타 사이즈 하나 시키면 든든할 것 같거든요. 이게 북미에서만 파는 사이즈고 아시아에서는 최초라고 하는데, 근데 왜 이게 트렌타냐? 트렌타는 이탈리아로 삼십이라는 뜻으로 용량이 삼십 온스이기 때문입니다. 근데 우리는 이제 밀리미터 단위를 쓰니까 밀리리터로는 백팔십팔 밀리리터, 거의 일 리터에 가까운 용량이네요. 근데 이게 삼 종 음료만 트렌타 사이즈 주문이 가능한데요. 예, 콜드브루, 아이스 자몽 허니 블랙티, 딸기 아사이, 레모네이드, 스타벅스 리프레셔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저는 이제 콜드브루랑 자오브루는 많이 마셔봐가지고 딸기 아사이 레모네이드 스타벅스 리프레셔로 주문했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 윗부분이 살짝 비어있거든요, 음료가. 근데 직원 피셜로 어떤 띨빠기가 삼십 온스짜리 컵을 주문해야 되는데 삼십이 온스짜리 컵을 주문해서 이 온스가 이렇게 비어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매장에서 구매할 때도 설명을 해주시더라고요. 이거 비어있다고. 근데 정량 다 채운 거 맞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혹시 왜 내 것만 양을 적게 주냐? 어, 뭐라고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가격은 트렌타 사이즈 콜드브루 육천구백 원, 자몽허니 블랙티 칠천칠백 원, 딸기 아사이 레모네이드 리프레셔 칠천구백 원인데요. 어, 가성비를 한번 따져보면 확실히 트렌타 사이즈가 밀리리터당 가격이 저렴하죠. 물론 뭐 컴포즈나 메가커피 가시면 더 저렴하게 드실 수 있지만 스벅에서는 확실히 트렌타가 가격적인 측면에서 유리하다. 이 운전할 때는 진짜 트렌타 사이즈 한, 딱 한 개 들고 가면 계속 뭐 운전 마칠 때까지 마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근데 이게 뭐 사이즈랑 가격 말고는 설명할 게 없습니다. 이 원샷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못하겠다. 이거 많이 마셨는데 절반밖에 안 됐네. 저는 십오 온스가 한 개입니다. 아무튼 맛있는 음료 양껏 즐기시기 바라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